누가 내게 자루 빠진 도끼를 주려나? 내가 하늘을 떠받치는 기둥을 만들 텐데.
평소 저작거리에서 대중과 함께하던 원효는 어쩐 일인지 노래를 흥얼거리기 시작했어요.
아, 누가 내게 자루 빠진 도끼를 주려나?
자루 빠진 도끼?
에? 무슨 뜻이야?
사람들은 그 노래가 무슨 뜻인지 몰라 고개를 갸우뚱했지요. 유일하게 한 사람만이 그 뜻을 알았는데요. 바로 태종 무열왕 김춘추였습니다.
하늘을 떠받치는 기둥이라. 이것은 아마도 스님이 귀부인을 얻어 나라의 기둥이 될 아들을 낳겠다는 말일 게야. 자네가 요석궁의 공주에게 요령껏 원효를 데려가게나.
관리는 원효를 뒤따르며 요석궁의 공주에게 데려갈 기회를 엿보았습니다.
오!
아이고, 이런 다 젖었습니다. 옷을 말릴 동안 갈아입을 옷이라도 빌리게 잠시 궁으로 들어가시지요.
아이, 그럴까요?
공주님, 원효 스님이십니다. 물에 빠져 잠시 쉬어가셔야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스님. 갈아입을 옷이 필요하겠군요. 이리 오세요.
아, 네, 공주님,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원효는 요석공주와 인연을 맺게 되었고 요석공주는 원효의 아이를 갖게 되었습니다.
스님의 속가가 암양이라고 하였더냐. 가자.
네, 마님.
조선말의 홍유호실기와 자인현읍지는 요석공주가 원효의 고향인 암양의 시댁을 찾아가 아이를 낳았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태어난 아이가 바로 설총, 훗날 신라의 대학자가 됩니다.